삼성 라이온스의 올해 기대를 걸고 있는 키 플레이어는 역시 이학주 선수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. 어, 박재홍 위원과 이학주 선수의 지금까지의 상황을 한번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박재홍 위원이 보기에도 지금 이학주 선수가 공격에서나 수비에서도 조금 좀 불안한 모습을 어, 내비치고 있는데 어떻게 보고 계세요?
그러니까 지난 경기, 그리고 오늘 경기 이제 두 경기만을 지금 봤는데요. 두 경기 가지고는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어요. 아, 하지만 일단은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많이 올라오지 않다는 느낌을 받고 있고, 이학주 선수가 오늘은 또 어, 포지션을 유격수로 출전했습니다. 그리고 김상균 선수가 이제 이 루 쪽으로 자리를 이동을 했고요. 근데 공교롭게 어, 두 선수 모두 백핸드 타구 처리하면서 미스가 하나씩 나왔어요. 그래서 두 선수가 과연 어, 포지션을 바꿔놨을 때 어떤 효과를 가져올 것인가는 내부적으로 조금 더 고민을 좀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. 물론 좋은 효과가 나오기를 좀 기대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이학주 선수는 뭐 좀 더 봐야 되겠지만 공격 쪽에서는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는 있지만 약간 부드러움은 좀 떨어지지 않나 이런 느낌을 좀 갖고 있습니다.
그렇죠.
아무튼 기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공수에 걸쳐서 이학주 선수의 컨디션이 얼마만큼 올라오냐에 따라서 삼성의 분위기도 좀 달라질 수 있다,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중계 때 심재학 위원도 지적을 했습니다만 아마 이제 이학주 선수에 대한 국내 선수들의 일종의 테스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을 거예요. 아마 변화구를 좀 많이 승부를 할 텐데 이 부분에 대한 대처도 이학주 선수가 좀 필요해 보이고 또 극복해야 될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생각돼요.
그렇습니다. 일단은 이학주 선수가 이제 그 다른 리그에서 그 리그만의 어떤 특성이나 어, 습관이 있는데, 케이비오 리그는 아무래도 이제는 유인구라든지 그 변화구 이런 쪽을 많이 그 조금 유혹을 하기 때문에 이학주 선수가 이제 거기에 대처하는 타이밍을 빨리 좀 찾아내야 될 거로 생각이 들고요. 어, 이학주 선수도 이제는 어느 정도는 좀 알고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.
네, 아직 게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이학주 선수의 아, 앞으로의 경기에서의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